아, 여기 오셨네. 예, 그러면 더불어민주당 국난 극복을 위한 시국간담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사회를 맡은 더불어민주당 수석대변인 조승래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구속 취소로 국민들의 불안과 정국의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오늘 이 간담회는 엄중한 난국을 극복하기 위해 함께 지혜를 모으고자 마련되었습니다. 오늘 마이크가 예. 오늘 간담회에 참석하신 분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재명 당 대표님 참석했습니다. 예. 그리고 이하로는 가나다 순으로 소개합니다. 예, 김경수 전 경남도지사님, 예, 김부겸 전 국무총리님, 박용진 전 국회의원님, 예, 이광재 전 국회 사무총장님, 임종석 전 대통령 비서실 비서실장님 이렇게 참석하셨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좌석 배치와 발언 순서는 다 가나다 순으로 이렇게 진행한다는 것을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김경수 전 경남도지사님 지금 단식 중이신데, 예, 모두 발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laughs>
뭐 앉아서 합니까? 예. 예, 반갑습니다. 아마 제가 오늘 4일차 단식 중이라 우리 선배님들께서 또 배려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힘이 더 빠지기 전에 빨리 먼저 발언을 하라고. <laughs> 우선 그 광화문 단식 농성장이 우리 비상행동 시민사회 대표단 분들께서 단식을 시작한 이래 야 5당을 포함해서 지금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걱정하시는 분들이 광화문으로 모이고 있습니다. 저는 이 광화문에 이런 단식 농성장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신 우리 민주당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제가 4일째 단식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있는 4일 동안 이 광화문이 워낙 또 많은 시민들이 오고 가는 곳이라 수많은 시민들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한결같은 말씀이셨습니다. 윤석열 석방 이후에 너무 불안하다는 겁니다. 너무 불안하고 탄핵이 혹시 기각될지도 몰라서 이제는 공포스럽기까지 하다는 말씀을 한결같이 해주셨습니다.
오죽하면 이 천막 농성장 뒤쪽으로 광화문 벽 사이에 밤이 되면 은박지를 둘러싼 밤샘 농성하시는 일반 시민들이 광화문의 밤을 지키고 계십니다. 매일같이 나와서 밤샘 농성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분들이 윤석열의 파면, 즉시 파면을 너무나 염원하기도 하고, 대한민국이 윤석열의 파면 없이는 대한민국의 파멸로 갈 수 있다라는 그런 걱정을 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지금은 대통령이 파면되느냐 아니면 대한민국이 파멸하느냐의 갈림길에 서 있는 것 같습니다. 내란범들은 구속되어 있는데 그 우두머리 두목은 버젓이 나와서 활보를 하고 있습니다. 또 활보만 하는 게 아니라 관저에서 또 다른 내란을 지휘하고 있습니다. 탄핵으로 반드시 이 내란을 종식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내란 세력들이 국민의힘까지 가세해서 헌법재판소를 압박하고 있고 그 수위가 도를 넘고 있습니다. 우리 헌재를 내란 세력으로부터 보호해야 됩니다. 이 광화문에서부터 광화문 광장을 민주주의의 광장으로 만들고 승리의 광장으로 만드는 국민들의 힘으로 헌재를 보호하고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탄핵을 이끌어낼 수 있도록 함께 힘을 모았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단식 중인데 힘 있는 모두 발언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김부겸 전 총리님께서 모두 발언해 주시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윤석열 대통령 석방 이후에 방금 김경수 전 지사가 말씀하신 대로 국민들의 불안감이 엄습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절박합니다. 정말로 이 나라를 어찌할꼬 이 공동체가 이렇게 무너지는 거 아니냐라는 그런 절박감이 있습니다. 석방되던 날 저는 그분이 무슨 독립운동하다가 나오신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온 국민들의 현재 직무는 정지되어 있지만 대통령입니다. 온 국민에 대한 삶과 그 책임을 방기한 데 대한 법치와 헌정을 내팽개치고 짓밟은 데 대한 그 사고가 먼저 있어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은 빨리 헌재에서 정상적으로 헌정 질서가 회복될 수 있는 탄핵 결정이 나기를 저희들은 기다리고 있습니다. 더 이상 이렇게 방치하면, 더 이상 자꾸 미루면 이 내전 상태가 될 것 같다는 그런 두려움 때문에 저희들은 오늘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그동안 이 대표께서 당 운영에 대해서 저희들은 쓴소리도 많이 한 사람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계엄, 내란, 내전까지 이어지게 한 이 국론 분열의 책임자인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돼야 된다. 거기에 대해서 저희들은 한 번도 의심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워낙 이 상황 자체가 절박하다라는 그런 이 대표가 이 대표께서 저희들 전부 다 모여서서 우리 지혜를 모아보자. 우리의 작은 힘이나마 하나로 해보자라는 그런 말씀이 있으셔서 우리 저희들 모였습니다. 모두들 각자 자기 위치 모두 다 정말로 주변에 있는 한 사람 한 사람의 정성을 모아서라도 반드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책임을 물어서 탄핵을 이루어낼 수 있도록 여러분들 도와주시고 국민들의 의견을 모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박용진 전 의원님, 예, 인사 말씀 계십니다. 예.
네, 박용진입니다. 준비해온 모두 말씀 드리겠습니다. 저는 오늘 선당후사의 애당심과 위국 헌신의 애국심으로 이 자리에 와 있습니다. 나라를 걱정하는 국민들에게 민주당이 안심과 용기를 드리는데 작은 힘이나마 보태기 위해서입니다. 이 시국에 나라를 걱정하고 국민을 존중하는 정치인이라면 누구라도 당연히 내란 극복과 탄핵 완성에 힘을 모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 국민들께서는 지금 당연했던 상식이 무너지고 자녀들에게 가르쳤던 정의가 짓밟히는 상황을 보면서 불안해하고 계십니다. 내란 수괴 혐의자가 개선장군처럼 구치소 앞을 행진하고 서울 시내 한복판을 활개치고 다니는 모습을 보면서 역사가 거꾸로 흘러가는 듯한 당혹감, 피가 거꾸로 솟는 분노를 함께 느끼고 계십니다. 저는 내란 수괴 윤석열 석방 과정에서 보여준 법원과 검찰의 태도에 분노합니다. 법치주의는 평범한 시민에게 적용될 때 사법정의지, 대한민국에서 가장 힘이 센 사람에게 최우선으로 적용하면 그게 바로 사법특혜이고 법치주의 사망 선고가 됩니다. 법원과 검찰은 법치의 이름으로 법과 정의를 죽였고 교묘한 법 논리로 국민들의 상식을 짓밟았습니다. 반드시 그 책임도 물어야 합니다. 헌법재판소의 재판관들께도 말씀드립니다. 히틀러와 나치에 맞섰던 본회퍼 목사의 말처럼 미친 자에게서 운전대를 빼앗아야 합니다. 야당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대화 대신 총뿌리를 겨누는 대통령, 국가와 국민을 벼랑 끝으로 몰아놓고 자신의 권한이었다고 우기는 대통령은 이미 지난 12월 3일 밤 국민 마음속에서 탄핵됐습니다. 합법적이고 안전하게 미친 자에게서 운전대를 뺏고 대한민국이라는 버스에서 내리게 할 의무가 헌법재판소에 있습니다. 헌법재판관들께서 손톱만큼의 애국시민이 있다면 하루속히 탄핵 인용 결정을 내려주시면 좋겠습니다. 두 쪽이 나버린 나라를 다시 묶어 세우기 위한 첫걸음은 국민과 헌법을 배신한 내란 수괴에 대한 즉각적인 탄핵 인용입니다.
국민 여러분, 누구도 흔들지 못하는 민주주의의 승리를 위해서 다시 한번 힘을 모아 주십시오. 위험한 대열이 있다면 그 맨 앞에 민주당이 나서고 승리의 퍼레이드가 만들어지면 그 맨 뒤에 민주당이 서겠습니다. 대한민국을 위한 싸움에서 가장 먼저 분노하고 가장 나중에 웃겠습니다. 한없이 부족하고 미숙하지만 나라를 생각하는 마음만큼은 국민 여러분을 가장 닮아있는 민주당을 믿어주시고 함께해 주십시오. 한 명의 당원 자격인 저도 이 자리에 모이신 민주당의 지도자분들과 함께 내란 추종 세력들의 준동에 빼앗긴 봄을 다시 찾아오는 일에 앞장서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이광재 전 국회 사무처장님, 예, 모두 발언 있겠습니다.
네, 이광재입니다. 미국의 링컨 대통령은 분열된 땅 위에는 집을 지을 수 없다고 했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민주당부터 하나가 되는 날입니다. 나아가서 반드시 윤석열 파면을 이루고 대한민국이 하나 되는 나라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반드시 윤석열 파면이 일어나야 대한민국의 경제 위기를 극복할 수 있습니다. 불법 계엄 이후 한국 주식시장에서는 250조 원이 날아갔습니다. 우리의 환율은 100원 이상이 올랐습니다. 그것을 방어하느라고 외환보유고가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습니다. 미국 정부는 한국이 위험하니 미국의 공장 세우라는 압박을 계속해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길가에는 임대라고 써놓은 것이 19%, 부산에서는 자영업이 폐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국민들은 죽어가고 있습니다. 국민들을 살리기 위해서 하루속히 탄핵이 인용돼야 합니다. 탄핵이 인용되어야 외교를, 국가를 위해서 일을 할 수 있습니다. 트럼프 시대는, 세계는 우리의 이 불안한 정국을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6월 14일은 캐나다에서 G7 정상회의가 열립니다. 우리는 누구를 보낼 것입니까? 그로부터 2주 뒤에는 나토 정상회의가 열립니다. 9월 20일에는 유엔 의장국이 한국이 의장국이 됩니다. 우리를 누가 우리 외교를 지킬 수 있습니까? 10월 30일은 경주에서 에이펙이 열립니다. 하루속히 이 내란을 극복하고 탄핵을 인용해서 윤석열을 파면해야 우리 경제를 살릴 수 있고 우리의 안보 외교를 살릴 수 있습니다.
항상 정치인들이 망친 나라 국민들을 구했습니다. 임진왜란 때도 그랬고 3.1운동 때도 그랬고 4.19 때 87년 6월 항쟁 그리고 IMF 금모으기 때도 국민들이 피눈물을 흘렸습니다. 지금 대한민국 국민들 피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반드시 우리 민주당이 앞장서서 탄핵을 이루고 대한민국을 희망의 나라로 만드는 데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임종석 전 대통령 비서실 비서실장님의 모두 발언이 있겠습니다.
우리 국민들께서 다 같은 마음이실 겁니다. 요즘엔 다들 말이 없어졌다고 할까요? 오히려 이전에보다 훨씬 더 말문이 막혀서일 것 같습니다. 어쩌다가 대한민국이 이 지경까지 원칙과 윤리가 무너져 내렸는지 정말 참담한 마음입니다. 하루하루 대한민국이 추락해가고 있는 게 보이지 않습니까? 법원과 검찰의 깊은 자성을 촉구합니다. 그리고 국민들이 지금 헌법재판소만 바라보고 있습니다. 하루라도 빨리 헌법재판소가 국민의 기관임을 확인시켜 주시고 대한민국이 하루라도 더 빨리 정상화의 길로 들어설 수 있도록 정말 깊은 고민과 노력을 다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역사를 보면 국민이 가지고 있는 가장 웅장한 힘은 견뎌내는 힘과 회복해내는 힘입니다. 그 국민을 이길 수 있는 권력은 없습니다. 우리 국민들은 견뎌낼 것이고 회복해낼 것입니다. 우리 이재명 대표님을 중심으로 해서 민주당이 더 확실하게 국민들 속에 뿌리를 내리고 중심을 잡아주시기를 부탁드리고 모두가 한마음 한뜻으로 마음을 모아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마지막으로 이재명 당대표님의 모두 말씀이 있겠습니다.
네, 모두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특히 우리 김경수 지사님 건강관리 잘하십시오. 그리고 우리 김 지사님 건강 많이 해치기 전에 이 상황이 정리돼야 될 텐데 걱정입니다. 저도 광화문에서 2016년에 열 며칠 이렇게 있었는데 여기 잠을 잘 수가 없어요. 이 지하철이 땅을 막 흔들기 때문에 밤에 잠을 못 자겠더라고요. 낮에도 못 자고 밤에도 못 자고. 근데 너무 많이 건강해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뭐 다 말씀하셨습니다만 이 나라가 누란의 위기에 처할 때마다 우리 국민들께서 또 백성들이 나서서 구했습니다. 이번에 이 사태도 지금은 많은 분들이 불안해하고 또 심지어 다시 귀환할 경우에 어떤 일이 벌어질까에 대해서 공포감을 느끼고 있기도 합니다. 노상원이 작성했다는 그 수첩 내용에 보니까 1차로 500명을 수거해서 연평도 가는 바다 위에서 배를 폭파해서 다 죽일 건데 2차, 3차, 10차까지 5천에서 10,000명 정도를 더 수거해가지고 이걸 죽여야 되는데 1차와 같은 방법으로 죽이면은 문제가 있을 수 있어서 다른 방법이 뭘까 이런 고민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한국판 킬링필드를 만들려고 했던 거죠. 뭐 이런 일뿐만이 아니라 뭐 국제적인 신뢰, 또 경제 상황, 뭐 여지없이 추락할 겁니다. 21세기 선진국 대한민국을 군정을 하겠다. 군인으로 통치하겠다고 한 거 아닙니까? 검찰 통치도 부족해서 확실하게 군을 통해 통치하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었던 건데 이 상황이 지금 끝난 게 아니라 언제든지 다시 재발할 수 있는 상황이라는 점에서 또는 꼭 그렇게 되지 않더라도 엄청난 혼란이 발생할 수 있다는 사실, 또 그 결론에 이르기까지 지금과 같은 이런 혼란이 계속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이 아마도 우리 국민들께 엄청난 불안과 공포감을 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저는 최근에 이 정치라고 한 지 뭐 그리 길지 않았습니다만 대체 정치를 왜 하나 이런 생각이 들 때가 많습니다. 공동체의 최소한의 기본적인 질서를 유지해야 되지 않습니까? 공동체의 안전을 보장해야 되고 그 속에서 우리 국민들께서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 바로 정치이고 그 정치를 하라고 국민들이 가진 권력을 선출직 또는 임명직 공직자들한테 맡긴 것이 바로 민주공화국의 기본적 원리일 겁니다. 그런데 국민들에게 위임받은 잠시 맡겨진 권력을 가지고 영구적 권력 행사를 꿈꾸면서 국민들을 향해서 국민이 맡긴 총구를 들이댔다고 하는 게 믿겨지지가 않습니다. 어떤 특정 소수가 그런 황당무계한 꿈을 꾸는 정신 나간 행태를 보였다고 쳐도 수십, 수백, 수천, 수만 명이 모여있다는 정치 집단, 국민의힘이라고 하는 정치 세력이 대체 대한민국 기본적 헌정 질서를 파괴하는 이런 중대범죄, 대통령조차도 불소추 특권에서 제외되는 이런 내란 군사 반란죄를 범한 이런 행위에 대해서 책임을 느끼기는커녕 이를 비호한다는 게 도대체 이해가 되십니까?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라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국민이 주인인 나라이고 모두를 위한 나라이지 특정 계층을 위한, 특정 계급을 위한 나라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민주공화국에 우리 국민들의 주권을 정치적으로 대신 행사하는 정치 집단이 이 헌정질서를 통째로 파괴하고 국민들을 집단 살상하겠다고 했던 그 행위를 옹호하고 있습니다. 그에 대해서 책임을 묻자고 하는 것에 대해서 합법적 절차를 비난합니다. 그리고 그 합법적 권한을 행사하는 국민의 대리인들을 겁박합니다. 그러고도 이 나라의 국민의 정치적 의사를 대변하는 정치 조직이라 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이게 더 걱정입니다. 지금 당장 탄핵을 하든지 안 하든지 또는 언제 하든지 이것은 헌법재판소가 적절하게 잘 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국민적 상식에 역사적 소임에 어긋나는 그런 결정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일부 국민의힘에서 기대하는 것처럼 탄핵이 기각된다. 그래서 대통령이 다시 직무에 복귀한다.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그건 공식적으로 헌법재판의 이름으로 앞으로 대통령은 아무 이유도 없이 국민을 계몽시키기 위해서 그냥 필요할 때 아무 때나 군을 동원해서 계엄령을 선포해도 된다는 얘기 아닙니까? 국회나 이런 헌법이 금지한 헌법기관에 군대를 파견해서 그 권한 행사를 막아도 괜찮다는 얘기 아닙니까? 취미활동 삼아서 아무 때나 계엄령 선포하고 군대를 동원해도 된다고 용인하는 것인데 그게 가당키나 한 일이겠습니까? 물론 사람이 하는 일이라서 무슨 일이 벌어질지는 아무도 모르겠지요. 그러나 그 문제는 양식을 가진 이 나라 최고 지성의 헌법재판관들한테 맡긴다고 치더라도 앞으로 계속 이 나라 정치의 일부를 맡아갈 국민의힘이라고 하는 저 정치 집단이 이런 헌법 파괴적인 중대범죄 수괴를 옹호하고 파면하지 말라고 하고 처벌하지 말라고 하고 석방해야 된다고 하고 이런 해괴한 석방 행위에 대해서 이 잘못을 지적하기는커녕 두둔하는 이런 일을 앞으로도 계속할 것 아닙니까? 그 생각이 갑자기 바뀌겠습니까? 바뀌는 척 할 수 있겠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조만간 나 관계없다, 우리 모른다, 우리 반성했다 그러면서 싹 돌아서는 척 하겠지만 과연 그게 진심이겠습니까? 정치를 맡고 있는 정치인의 한 사람으로서 저희도 책임감을 느낍니다. 어떻게 우리는 아무 잘못이 없이 그들만의 잘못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손바닥도 마주쳐야 소리가 난다는데 우리의 책임도 적잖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능수능란하지 못하고 완벽하지 못하고 능력이 부족한 그런 부분도 있겠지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최소한의 기본은 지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국민들이 모두가 합의한 이 나라 최고의 합의, 법률보다 더 높은 헌법이라고 하는 기본적인 질서는 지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민주공화국의 기본적인 토대는 파괴하지 말아야 되겠지요. 우리 국민의힘에도 다시 한번 요청드립니다. 여러분을 위해서 드리는 말씀이 아닙니다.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국가 공동체 전체를 위해서 이 대한민국에 발을 딛고 사는 5,200만 우리 모두를 위해서 최소한의 양식을 회복하고 최소한의 근본적인 책임을 다시 회복하기를 기대합니다. 그리고 우리 국민 여러분, 우리는 지금까지도 그래왔던 것처럼 앞으로도 이 위기를 슬기롭게 이겨낼 것이고 또 이보다 더 큰 위기가 도래하더라도 우리는 반드시 이겨내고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말씀은 다 마치고요. 사진 촬영을 좀 하려고 하는데요. 그 테이블 위에 있는 피켓을 좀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예, 일단 사진 촬영 먼저 하시고요. 먼저 앉아서 먼저 한 장 찍으시고 또 일어나서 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게 그 키들이 크셔가지고 제가 보기엔 일어나면 이게 어떤 가릴 것 같아서요. 예. 자, 그러면 피켓을 드셨으니까 제가 구호를 외치면 마지막 그 파면하라를 삼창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을 즉각 파면하라! 예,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을 즉각 파면하라! 예, 감사합니다. 이번엔 일어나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을 즉각 파면하라! 예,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을 즉각 파면하라! 예, 감사합니다. 이제 지금부터 이제 비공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그렇게 하기로 지금 돼 있습니다. 이게. 예, 일단 차단할 겁니다. <laughs> 좀 편안하게 대화를 나누시라고요. 예. <laughs>